와, 왔다. 나 이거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나 이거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왔다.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하게 다 해줬잖아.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하게 다 해줬잖아. 빼는 놈이 씹새끼들 돈 열심히 쓰는 줄 알았더니 대부분 전투력 5천만 불마 이런 놈들 믿고 해달란 거 다 준 내가 병신이지. 병신이야. 아니지, 나는 정상화. 아직 남아있는 최후의 수단이 있지. 리부트 최종 대응 정상화. 공격력 마력 체력 마나까지 정상화. 이제 돈 열심히 써줄 거지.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하게 다 해줬잖아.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하게 다 해줬잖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다 춤춰.
핵가드는 있어도 맵은 남가드는 없네. 밸런스 패치 돈이나 쓰고 말해. 우리 비엠파리가 먼저야. 보스 돈 낼 때마다 어렵게 내면 어렵다 지랄. 쉽게 내니 쉽다고 지랄. 대체 뭐 어쩌라는 거냐. 도대체 뭐가 문제냐고. 나의 중이 문제야. 아이템 같이 보존해주느라 아직도 10년이 넘은 아이템을 기간제로 지급해야 하지. 이건 마치 갤럭시 S3를 신규 가입 시 기간제로 물론 그냥은 또 멈춰. 미션을 깨야 받을 수 있지. 하드 리셋 내가 톡톡히 지를 걸 창섭아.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하게 다 해줬잖아. 리부트 정상화 해줬잖아. 본서브 원도 해줬잖아. 컨텐츠 출시도 해줬잖아. 시원하게 다 해줬잖아. 다 해드렸잖아요. 돈 좀 써주세요. 우리 DN 관심 좀요. 꼭이요.
아, 이거 노래 개 좋네. <laughs> 여러분들, 이게 제일 처음 나온 건가요? 왜 이게 제일 유명해요? 좋은 거 많은데? 아, 그냥 조회수가 1위야? 아.
위선조 씹새들아 나도 속았어.
리부트 안락사 시키면 게임에 또 쓸 거라던 지들이 고스펙이라던 헌에 완전 나는 말이야.
<laughs> 이거 영상 맨날 왜?
맵에 남 보고 패치해왔어. 말 아닌 것만 들어선 그들은 최소 세 격수. 나는 몰랐었지 닐라조차 솔격 못하는 줄. 스펙 다운 한다면 영원 챌린지 한다면 내리 스펙이 없을 줄은 원래부터 영원일 줄은.
지닐라를, 아, 음.
대체 언제까지 spec up 안 하고 모르만 할 거야. 다 해줬더니 인장조차 가짜였어. 시발 또 속았어. 현실적으로 말야 매출이 수천억 나오는데 이게 전부 고래 털어 나온 줄 알아. 진짜요? 최소한의 현질은 하고 게임을 하는 줄 알았지. 게임은 취미인데 왜 여기서 돈을 버는 건데. 시발 이게 재밌냐.
와, 이게 진짜 다, 아, 이게 진짜예요?
나가서 제발 일을 해. 나가서 제발 취직해. 니들 때문에 내 자살만 늘어가. 5,000불마다 니들 진짜 유저 아니야. 제발 꺼져줘. 리선족 10세들아 내가 속은 게 아니라면 리부트 안락사 진행시키고 패스파리 구독 협의에 집어넣겠냐. 시발 내 자석팩 물약값 시발 내 리부트 로열값 저 두 곡만치도 현질 안 나는 쌀순이들에게 나도 속았어.
심금을 울리는데, 이거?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 너무, 이거 고르면 나 너무 약간 저 홍무병인가요, 이거?
아이 이 비참한 세상아. 여자들은 심을 팔고 남자들은 상하차를 하네. 사냥을 해도 원킬이 안 나니 메이플도 결국 차가운 세상의 거울이. Yeah. 이 세상에 공짜 없다지만 내 둘은 얘기가 다르지. 결국 회수하면 다 공짜야. 오히려 돈이 벌린다고. 200천 돈 다 했잖아. 편돌이라도 한달 해. 뒷일 생각할 거 없어. 다시 팔면 되니까. 200만 지르면 200만 지르면 원킬에 잡혀 성장 안 막혀. 200만 지르면 너도 강해지고 싶잖아. 모험을 펼치고 싶잖아. 어서 일어서 꿈이 이루어져. 200만 지르면 20년 된 게임이면 얼마나 컨텐츠가 많겠어. 이건 역사를 사는 거야. 200이면 거의 공짜지. 너도 추억이 있을 거 아냐. 엄마 얼굴은 봐야지. 거짓말 호러의 그 신규 보스도 있다고. 200만 지르면, 200만 지르면 보스도 잡혀. 네가 쫙 깎여. 200만 지르면 글루시드도 잡을 수 있어. 잘하면 컴믹솔까지 모두 가능해. 정말 빠르게. 200만 지르면 불경기 시대, 돈 버는 취미, 고령화 시대, 노래 자리 앉아서 편하게 돈 벌 수 있지. 넷플릭스랑 유튜브까지. 200만 지르면, 200만 지르면 세상이 바뀌어, 시선이 바뀌어. 200만 지르면 여로의 물결을 타고 무도회 장에서 춤추자. 어디든 갈 수 있어. 딱 눈 감고 200만 지르면 청년들이 뛰어노는 아르카나. 어떤 세계가 기다리고 있을까나.
아, 나 아르카나, 나 그거 너무 힘들었어.
암울한 모험이 시작되려나 봐. 200만 지르면.
심벌 얻는 거. 아, 근데 노래 개 좋다, 이거.
아이, 이 비참한 세상아. 여자들은
아, 이거 레전드네? 와, 이거 레전드네, 이거. 이거, 이거 감히 우승 후보로 봅니다, 저는 이거. 이거 지금 미쳤는데, 이거?
정상화로 평화를 되찾았지. 난 믿었어 돈 써준 남편 말을. 근데 매출이 줄었어. 배신당해버린 거야. 왜 사파라 쌀 싸먹는 쌀숭이였던 거야. 이제는 더 이상 속지 않아. 다 해줘도 징징대던 지난 날 쌀숭이들의 상식 80여 방원 챌린지를 큐브 확률 조작 알게 된다 해도 리마스터 정상화 해버린다 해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해도 어차피 못 접잖아 쌀숭이. 리부트 최종된 정상화 바란다면 밸런스 패치 간절히 원한다면 WWE는 그만두고서 현질해라 쌀숭이.
진짜. 기타 쌀먹을
장도입하고 진실을 마주했지. 고래 등에 타고 있던 5,000 풀마당. 착각하지마 너흰 고래가 아냐. 착각하지마 물통은 현질이 아냐. 이제는 더 이상 속지 않아. 다 해줘도 징징대던 지난 날 쌀숭이들의 상식 80였던 방원 챌린지를 큐브 확률 조작 알게 된다 해도 리마스터 정상화 해버린다 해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해도 어차피 못 접잖아 쌀숭이. 리부트 최종된 정상화 바란다면 밸런스 패치 간절히 원한다면 WWE는 그만두고서 현질해라 쌀숭이.
쌀먹 밴드래.
끝없는 고통 let's go 하자마자 원기 let's go. 게임은 게임으로 보라던 쌀섭의 장점은 추억이라던 그 말이 다 맞았어. 추억 말곤 다 팔았어 쌀숭이들이. 큐브 확률 조작 알게 된다 해도 리마스터 정상화 해버린다 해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해도 어차피 못 접잖아 쌀숭이.
다 해도.
리부트 최종된 정상화 바란다면 밸런스 패치 간절히 원한다면 WWE는 그만두고서 현질해라 쌀숭이.
<clears throat> 떼창 문화가 채팅으로도 있는지 몰랐다고요?
그래 너희 나는 나를 숭배해. 하지만 알고 있어 가면 무도해. 널 이용해서 파국으로 끌고 가려 해. 그렇다면 나도 이용해줄게. 너를 벗어 던져버리고 돈 좀 써줘 던져 사용해. 나를 심어준 난 너희들 널 끝까지 이용해줄게. 더 이상 본심을 숨길 순 없어. 사정을 계속 쓰고 싶은 그래 돈내.
아, 캥거루가 됐다.
아, 개그런다.
돈내.
아, 감사합니다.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돈 내!
돈내. 야이 줘야지. 돈내.
아, 돈 내!
야이 줘야지.
아,
돈내.
돈 내!
야이 줘야지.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돈내. 야이 줘야지. 돈내.
아, 돈 내. 아, 이거 딱 <laughs> 마무리로 돈 내지.
야이 줘야지. 돈내.
아, 신창섭은 돈이 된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하고, 랭킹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laughs>
오늘도 맵배널 눈팅하는 신창섭. 본섭 유저들이 네 성적 때문에 힘들다며 지갑을 닫겠다고 협박하네. 늘 있는 다버부 유저들이 다 무서워 이 악물고 무시해보려고 하지마. 진금 씨발 바로 리부트 정상화 미신 돌리기 들어가는 신창섭. 리선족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 역시 정상화는 신창섭. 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하네.
아, 이제 노래 개 좋긴 하네.
어느 날 도입된 인벤 인장 시스템 고레스펙 구경 좀 해볼까. 어 씨발 눈에 보이는 건 오철불마단. 아니 이럴 수 없어 슬슬 걱정되지만 침착하게 인장을 살펴보는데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오철불마단밖에 없네. 인장 주자가 뭐야 씨발년. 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 쌀숭이 안 되겠다 밸런스 패치 샤웃. 네 직업 다음 패치 기대해. 과징금은 BM으로 다시 뜯으면 그만이야. 대체 오철 필마로 무슨 컨텐츠를 즐기겠다고 계속 컨텐츠를 요구하는 건지도 모르겠지만 출시해줘도 매소사목이 유일한 너희의 컨텐츠. 사냥 편하게 해줬더니 이거 다 본다고 지랄. 입만 맞춰주기 참 어렵네.
과징금 씨발 바로 리부트 정상화. 민심 돌리기 들어가는 신창섭 리선족 척결 다섯 글자의 환호성. 드디어 대창섭이 메이플을 정상화한다.
아, 노래 계속 하네.
하지만 여길 봐도 저길 봐도 오작불마당밖에 없네. 임장 투자금 뭐 씨발년. 게임이 건강해질 때까지 정상화 패치를 해줬지만 돌아온 건 매출 하락.
<laughs> 노래 계속 하네. 아, 노래 계속 하네. 요 정도 딱 하고 딱 슬쩍 이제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2부까지 하기에는 제가